할렐루야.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인가 니케아 그 공의회라는 회의가, 종교 회의가 있는데요. 그 회의에서 초기 기독교 공동체를 이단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야, 우리 이것만큼은 좀 공식적으로 믿음의 내용에 좀 포함을 시키자 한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이런 믿음의 내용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가 우리 공동체에서 좀 배제시키자, 이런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니케아 공의회 속에 믿음의 내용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그 믿는 믿음의 내용을 정하면서 꼭 넣었던 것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내용을 항상 넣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사도신경에도 고백을 했지만 초대교회 공동체는 반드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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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들을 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하자, 이런 인식들이 당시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도신경, 물론 성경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교회들마다 고백하는 교회도 있고 또 고백하지 않는 교회도 있고, 또 저희 교회처럼 말씀을 신앙 고백하는 했다가 또 절기에 따라서는 또 사도신경을 고백하기도 하는, 아, 예수님의 부활을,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라는 이런 부활에 대한 내용을 항상 고백했던 아, 초대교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차 전도여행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 지금 고린도에 왔죠. 근데 아덴에서 사도 바울이 뭘 전했습니까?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는 것을 전했어요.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죠. 초대교회 사도들은 전했던 것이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증인할 때 무슨 증인이에요? 십자가의 증인 이렇게 말하지 않고 부활의 증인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뭘 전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전했던 거예요. 여러분, 아덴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조롱하고 비웃었어요. 아덴은 철학의 도시, 지성의 도시, 이성의 도시였기 때문에 자기들의 지성과 철학과 관점과 배웠던 학문으로는 죽은 자의 부활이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던 거죠. 지식으로, 철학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건 아덴 사람들의 견고한 진이었다. 이런 말씀들을 이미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
우리가 배우는 이 자연세계, 자연법칙, 학문체계 속에서는 초중고, 대학 교육 체계 속에서는 전혀 배울 수도 경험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다시 오심과 이런 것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날도 견고한 진이 뭐냐? 사람들 마음속에 나름대로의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성, 학문들, 석학 박사를 가지고 있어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그 학문의 수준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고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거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성경 구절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가롯 유다가 자살을 했지 않습니까? 가롯 유다를 대신해서 다른 사도를 한 명 뽑아요. 그런데 한 명 그 사도를 뽑을 때 조건이 있어요. 조건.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야 되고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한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을 빼고서는 예수님의 제자, 사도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뭘 전했던 거예요? 열두 제자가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언할 사람, 그 사람을 세웠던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 말씀에도 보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초대교회 사도들이 전했던 것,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이죠. 그게 부활의 증인이에요. 제가 오늘 그 본문을 뭐 특별히 부활절이라서 다른 본문을 택하지 않았던 이유가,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뭘 말하는 거예요? 뭘 말하라는 거예요? 고린도에서 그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계속 전해왔던 이 복음의 내용을 계속해서 말하라. 부활의 증인이 되라. 이런 내용과 일맥상통하게, 어쨌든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했던 것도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다가 부활하셨다는 것도 복음이고 이 복음의 한 그늘에 있기 때문에 오늘 특별한 다른 본문을 정하지 않고 동일한 본문으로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담대하게 전한 것도 부활이고, 그리고 바울의 일생 가운데 이 목숨을 걸고 전했던 것 역시도 부활이거든요. 대속의 죽음과 부활. 여러분, 복음은요, 이 두 기둥이 있습니다. 대속의 죽음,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기억이 납니다. 대속의 죽음, 예수님의 부활. 네, 이 두 개는요, 반드시 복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대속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그거 하나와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이 죽음과 부활을 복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복음. 그래서 이 복음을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는 거죠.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하셨잖아요. 막 비둘기 파는 사람 상을 엎으시고 동전 바꾸는 사람을 막 쫓아내시고 그러셨어요. 유대인들이 묻습니다. 네가 왜 이런 일을 하냐? 네가 누구길래 이런 일을 하냐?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냐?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겠다. 유대인들은 이해를 못했어요. 이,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금 음? 지어온 건물 성전을 유대인들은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 내어 놓으셔도 사흘 만에 일으키시겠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우리가 그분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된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 사실은 부활절 절기만 부활이 선포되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십자가를 얘기할 때마다 예수님의 부활도 함께 이야기해야 되고, 왜냐? 십자가가 있어야 부활이 있죠. 그리고 부활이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십자가의 죽음이 있어야. 그래서 이건 한 쌍이거든요. 쌍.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부정이 되면 둘 다 부정이 되고 기독교 전체가 부정이 되는, 기독교에서 하나만 딱 빼버리면 기독교 전체가 와르르 다 무너지는 것이 있다면 그건 부활이에요. 부활. 부활 하나 딱 빼, 부활을 제외시켰다. 그러면 죽으심도 가짜가 되고 그의 죽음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쳤던 미치광이 한 청년에 불과한 죽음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활을 하나 빼버리게 되면 기독교 전체가 와르르 다 무너지게 된다. 그만큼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이 부활은 너무너무, 너무너무 중요한 복음이고 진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예수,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 예수님께서 본인의 입으로 직접 아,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그건 부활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종교에도 얼마든지 훌륭한 가르침이 있고요.
성인들이 있고요. 또 뭐 좋은 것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적도 있고요. 선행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뭐 도를 닦은 인간이 배워야 될 뭐 수많은 좋은 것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은 복음밖에는 없고요. 성경 외에는 찾아볼 수가 없는 유일한 진리라는 사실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부활의 메시지 딱 정리를 하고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고린도에 전해지는 복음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아덴에서 고린도로 왔을 때 내면이 어땠습니까? 내면, 바울의 심리적인 상태, 심히 두렵고 떨렸다. 이 황금 만능주의, 돈충이가 있는 이 지역, 그리고 색충이가 가득한 이 고린도 지역에서 야, 이 아덴에서와 같은 실패를 거듭하지 않을까, 이런 불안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은혜가 뭐였습니까? 동역자를 붙여주셨던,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붙여주셨던, 그리고 저기 베레아에 있던 실라와 디모데를 합류시켜 주셨던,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함께 오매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사로잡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또 가만히 있던 유대인들이 또 박해를 하고 대적을 하니까 중단되지 않고 오히려 사역의 물꼬를 우리는 이제 이방인에게로 가노라, 회당이 아니라 이제 이방인들에게 물꼬를 옮겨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회당 옆, 옆집이었던 디도 유스도라는 그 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이방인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곳이 고린도 지역의 첫 번째 교회가 되었다. 그리고 옆에 있던 회당장이었던 그리스, 그리스보와 온 집안 사람들이 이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고 회심하고 침례를 받게 되었던 이런 일들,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 연합의 은혜, 동력의 은혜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것이 지난주까지의 말씀이었고요. 오늘은 하나님이 주신 두 번째 은혜입니다. 두 번째 은혜. 구절이죠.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이제는 뭐 하셔요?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 은혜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신 은혜라면, 두 번째 은혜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은혜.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뒤에 나오는 건요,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고 왜 침묵하지 말아야 되느냐에 대한 이유를 이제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구 절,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계속해서 말하라. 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십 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계속 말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여러분 함께 있다는 말은 임마누엘이잖아요. 임마누엘은 뭔가 하면 그냥 가만히 옆에서 말도 안 하고 간섭도 안 하고 관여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림자처럼 가만히, 그게 임마누엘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임마누엘은 뭐예요? 같이 옆에서 전략도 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코치도 해주시고, 그죠? 책망도 해주시는 성령의 임마누엘, 성령이 오시면 가르치시고 주셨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는 그게 임마누엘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 가운데 위기와 어려움을 만나면 임마누엘 하신 예수님께서 뭘 주세요? 이때는 이렇게 해라, 이때는 피해라, 또 이때는, 여러분 대적을 만날 때마다 도망갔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유대인들이 박해를 만나면 또 도망가야 될 텐데 지금은요 도망가지 않아요. 왜요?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또 가지 말라고 함께 해주시고 전략을 주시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라는 것이 이유예요. 또 한 가지 이유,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기 때문에 뭐 해야 돼요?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말해야 된다. 이렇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요, 복음 전해야 된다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에게 쉽지 않은 이유는 계속해서 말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침묵하잖아요. 침묵. 그게 왜 침묵합니까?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이제 문제를 일으키고, 일으키고 싶지 않은 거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밝히고 드러낸다는 것 자체가 기존에 있던 질서 가운데는 거스르는 일이고 역행하는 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직장 생활을 하든지 어떤 사회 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숨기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거든요. 우리 역시도 명절이나 아니면 친척들이나 혹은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될 경우, 여보 이제 예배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이 말해야 되는데 말 안 해요. 왜? 무슨 얘기가 나올지 모르고 그 일로 가정이 지금 고요하고 잔잔하고 평화로운데 괜히 그 잔잔한 호숫가에 돌을, 돌멩이를 던져서 바위를 던져서 파장을 일으킬 일이 있겠나 싶어서 얘기를 안 하거든요. 그런데 왜 바울에게는 잠잠하지 말고 계속 말해야 될 이유? 첫 번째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너를 해할 자가 있겠다 없겠다? 없겠다. 그 말 한다고 해서 네가 <laughs> 뭐 돌 맞거나 죽거나 그러지 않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뒤에 나오는 이 말씀 한번 보세요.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이 사건 보세요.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어요. 총독이 바뀌면 유대인들 마음속에는 새로운 정치 지도자가 일어나면 아, 이 사람, 이 사람에게는 뭔가를 요구하면 이루어주겠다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총독 갈리오에게 뭔가를 딱 얘기하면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죠. 그래서 십삼 절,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 이 지금 율법이라고 돼 있지만 사실은 로마법이에요. 로마법. 로마가 공식적으로 정해놓은 종교가 아닌 다른 종교를, 로마를 대적하면서 어? 사람들을 권하는 종교를 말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바울을 고발을 하는 거죠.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하는데 총독이 먼저 얘기해요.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 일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 형법적으로, 그죠? 다른 사람 법적으로 무슨 문제가 된다, 법의 처리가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재판을 들어주는 것이 당연하다. 그런데 십오 절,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이 무슨 말이냐면 너희 종교적인 문제면 이건 갖고 오지 마라. 기각이다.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쫓아내죠. 십칠 절 보세요. 모든 사람이 이제 갈리오 총독 옆에 있던 사람들이 회당장 소스데네, 이, 이게 누구냐면 바울을 고발했던 대표자, 그 대표인 거예요. 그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고 쫓아내요. 그리고 갈리오 총독은 이 일을 상관하지 않아요. 침묵했다는 말은 뭐 하는 거예요? 상관하지 않았단 말은 잘했다. 그거죠. 잘했다. 왜 이 사건들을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느냐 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물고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잠잠하지 말고 계속 말하거든요. 그러면서 어려움이 와요. 사람들이 고발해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켜주시는 거예요. 너를 해할 자가 없을 것이다. 유대인들이 고발하지만, 새로운 총독 갈리오가 일어났을 때 고발하지만 그 총독을 통해서 그리고 환경을 통해서 바울을 해할 자가 없도록 딱 보호해 주시는 이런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는 장면들을 뒤에 딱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두려워하지 않고 잠잠하지 않고 계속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에 누가 많아요? 내 백성이 많다. 내 백성이 많다. 고기가 없는 것이 아니라 뭐가 문제인 거예요?
어부가 문제다, 이런 거예요. 사도 바울 마음속에는 아덴에서 고린도로 왔을 때, 야, 이 지역 사람들이 변화되겠나 이래 생각했는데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은 다른 거예요. 내 백성이 많다야, 어부인 네가 문제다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좀 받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하지 말고 계속해서 말해라. 왜냐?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리고 우리를 해할 자가 없도록 보호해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 성중에, 이 장유 지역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이 많다. 이 말은 부활주일, 부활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적용하면 뭐예요? 부활의 증인이 좀 되라. 잠잠하지 말고 계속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라. 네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네가 있는 삶의 위치에서, 환경 가운데서 잠잠하지 말고 계속해서 말해라. 내가 함께 하겠다. 너를 해할 자가 없게 하겠다. 여러분, 그거 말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저 끄트머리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그러지 않겠다 하시는 거예요. 이 갈리오 총독을 통해서 보호해 주시고 고발했던 회당장 소스데네 바울을 대신해서 그냥 때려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면서 딱 정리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 일 이후에 앞으로 유대인들이 종교적인 문제로 누군가를 고발하는 일이 생겼을까요? 안 생겼을까요? 안 생기는 거예요. 그걸 전례로 딱 만들어가지고 그 누구도 접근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죠. 저희 형님이요, 선교사거든요. 선교사, 구마모토의 선교사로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형님의 삶을 이렇게 쭉 보고 나서 느낀 게 있어요. 선교사니까 이발하는 날이 정해져 있어요. 아주 우리에게 있어서는 일상인데 선교사의 삶에 있어서는 그게 일상이 아니더라고요. 장을 보는 일, 누군가를 만나는 일, 돈을 쓰는 일, 그런 것들이 나하고는 너무 다른 거예요. 한국에서의 나와 일본에서의 형님의 모습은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 형님은 선교사니까 선교사의 삶을 사는 거고 나는 선교사가 아니니까 너무 다른 거예요. 돈 쓰는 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래서 제가 마음속에 그때 도전이 되었던 것이, 아, 내가 어디서든지 선교사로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선교사가 공부를 해요. 선교사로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돈을 써요. 사업을 해요. 사람을 만나요. 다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선교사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태도와 자세가 다르겠어요. 운동을 해요. 여러분, 뭘로 해요? 선교, 하나님이 나를 운동으로 부르셨다. 이 운동을 통해서 선교사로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 너무 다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떤, 어떤 부름받은 삶의 자리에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가, 그것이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 보내 있는 그 자리를요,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선교사로서의 삶의 자리로 여기고 사세요. 여러분들이 항상 계신 곳에서 아, 나는 선교사로 보냄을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게 뭐예요? 그게 십자가를 지는 삶이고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멀리 일본이나 해외로 파송받은 선교사만 선교사가 아니라 우리도 뭘로 살 수 있어요? 우리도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는 선교사로 파송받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돈 쓰고 사업하고 자녀 키우고 뭐 운동하고 공부하고 뭐 쇼핑하고 다 일반인으로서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뭘로 하는 거예요? 나도 선교사로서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잠하지 말고 계속해서 말해라. 왜? 나도 선교사니까. 나도 하나님께서 해할 자가 없게 하시고 함께 하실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사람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사람 앞에 서서 두렵고 떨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누구 앞에 서서 떨어야 돼요? 너희 영혼을 지옥에 또 내리게도 하고 하나님 앞으로 올리게도 하는 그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려야지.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꼭 기억해야 돼요. 사람 앞에 서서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 된다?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누구 앞에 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사다. 이 마음이 확고하면요, 절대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떨지 않아요. 되든 말든 뭐 상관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내가 서야 될, 취해야 될 태도와 반응만 딱 하게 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냥 잡아서 딱 세워주시는, 여러분, 그게 뭐예요? 말씀 신앙이에요. 너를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할 자, 해롭게 할 자, 너에게 영향을 끼칠 사람이 전혀 없을 것이다. 왜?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해주시니까. 저는 부활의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고 능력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부활의 주님, 이 부활의 주님만 생각하면요, 우리 가슴 속에 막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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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에너지가 솟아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청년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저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너희 가슴에 손을 대봐라. 여러분 한번 손 대보세요. 심장이 어떻게 뜁니까? 두근두근 뛰죠? 우리 심장은 두근두근 뛰는 게 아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의 심장은 그 심장 소리가 두근두근으로 들리지 않고 복음, 복음, 복음. 우리 심장은 그래 뛰어야 된다. 제가 그렇게 청년들에게 도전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심장이 뛸 때마다 복음이 뛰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지. 그리고 나도 이 땅을, 이 땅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산 소망, 새로운 소망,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야 될 소망. 그러면 이 땅에 소망이 없다야, 그게 아니잖아요. 하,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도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복음이 여러분들의 적용이 되고 복음이 능력이 되시기를 바라고, 두려워하지 말고 잠잠하고 계속 말해라. 왜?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니까. 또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거니까. 또 약속 뭐예요? 너를 대적하여 해할 자가 없게 하겠다. 회당장 소스데나가 갈리오 총독이 그냥 대신해서 그냥 주위 사람들이 딱 막아주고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 전하게 해주셨던 그 약속이 성취되었던 사건까지 기록을 해주시면서 바울에게 부활의 증인으로서 계속 서게 해주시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부활절 맞이해서 이런 고린도 교회를 세워나가는 바울에게 주신 은혜를 보세요. 부활의 주님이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를 해할 자가 없게. 여러분, 이것이 바울에게가 아니라 우리에게 좀 적용이 된다면 이거 얼마나 능력이 되겠어요. 우리 자녀가 바울이 되어서 하나님과 이런 부활의 주님과 이런 관계와 만남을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능력이 되겠어요. 부모가 줄 수 없고 환경과 물질이 줄 수 없는 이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어디 내놔도 편안하게 안심하지 않겠습니까? 어디 내놔도 사람들 앞에 주눅들지 않고 세상의 조류와 가치관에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선교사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과 사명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이런 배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내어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믿음이, 부활의 능력이 우리 모든 교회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